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게 즐겨보겠습니다.
박수!
음악 주세요.
야, 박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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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 하,
아, 신난다 진짜, 맞죠?
자, 시리야.
자, 다 같이
똑같이
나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너만 바라보겠잖아. 넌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
잘한다, 잘해.
가끔씩 외로움에 취해서 너를 많이 원망했었어. 날 버린 네가 너무너무 미웠어.
Yeah. 이대로 날 떠나면 안 돼. 제발 포기하지 말아줘. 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했었어.
오케이.
Yeah.
Yeah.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진 내 맘 알잖아.
Time, baby. Yeah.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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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1, 2, 3, go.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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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Hey, hey,
Hey, hey, hey. Oh, hey, oh, hey, oh, oh, ah, yeah, yeah.
Yeah, yeah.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 버린 너. Yeah! 코요태.
아, 역시. 역시 행사인 코요태야.
아, 예술이네 진짜.
아, 네.
다행이에요. 리허설 때 다 틀렸는데.
네. 아, 역시 그 코요태 하면은 또 진짜 아, 좋은 노래들 너무 많아서. 아, 어쨌든 저 우리 진짜 코요태의 이제 명곡들을 저희가 한번 쭉 한번 들어봤는데 코요태가 뭐 다들 뭐 그렇습니다만 예능도 또 참 잘합니다. 저랑 종민 씨가 처음 봤던 게 그 천하제일 외인구단이라고. 예.
그때 고정 같이.
맞아요.
네.
천하제일 외인구단.
누구 생각나는 사람 없습니까?
야, 나 어떻게 해?
종민아 좋아! 너의 지금 모습 아름답다!
이게 이제 그 뭐 엑스맨, 뭐 연애 편지, 뭐 여걸식스, 사실 뭐 이제 종민 씨가 해왔던 예능이 굉장히 많지만 이제는 사실 1박 2일의 아이덴티티가 된.
맞아요.
뭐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이제는 김종민 씨 없는 1박 2일은 생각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지.
예. 좀 어떻습니까? 이렇게 1박 2일 한 지도 꽤 됐잖아요.
예.
예.
솔직하게 어떻게 이게 지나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너무 빨리 왔다고 좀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갈 때 돼가지고 이렇게 갔던 건데 이제 이렇게 18년 이제 거의 뭐 이제 20년이 다 돼가는 시간이 됐다라는 게 저도 너무 놀래고 있어요.
와. 특히 이제 다른 멤버들 뭐 조셉도 이번에 이제 투입이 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만 진짜 한 자리를 꾸준히 지킨다라는 건, 그리고 이제 종민 씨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렇게 복귀를 해가지고 한동안 또 힘든 시기가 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아, 맞아요. 예. 그때 형님한테 또 이제 계속 조언을 좀 구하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
이게 왜냐하면 이 당시에 저도 저 생각이 나는 게 이게 1박 2일 김종민 씨 하차 국민 청원까지 올라갔다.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참 혼자서 개인적으로 견디기가.
1박 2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종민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정말 조금 좀 섭섭하고요.
방송에 대한 각오를 우리 기자분들이 다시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요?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예.
정말 열심히 이뻐해 주시죠.
우리 김종민 씨는 뭐 이때는 그 인터넷 기사 보니까 묵은 수고 굉장히 오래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많이 없으니까 너무 불편하다. 이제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제 진짜 도움이 돼야죠.
2년 동안 거의 뭐 예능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아, 나가면 어떻게 해야지. 아, 나가면 이렇게 해야지. 나가면 이렇게 하면 사람들 되게 좋아하겠지? 호흡을 갖고 나왔는데 안 맞는 거예요, 뭔가. 처음에는 좀 많이 좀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이거 금방 지나갈 거야. 아, 아직 적응이 필요하지. 할 시간이 좀 필요해. 라고 생각하고 기다리던 게 점점 안 풀리더라고요. <laughs> 그랬는데도 이제 기다렸는데도 안 풀리는 거 보면서 자신감을 좀 많이 잃었던 그 시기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뭐 어디 뭐 갇혀있는 느낌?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고 낭떠러지인지 아니면 저기가 길인지 어디가 살 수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거기에 그냥 가만히 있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솔직하게 하차, 머릿속과 제 마음속은 무조건 하차예요. 왜냐면 순간적으로 벗어나면 나는 마음 편하거든요. 다 해드리고 나는 그냥 노래하고 이제 또 다른 거 하면 되니까. 근데 입 밖으로 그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만두겠습니다라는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왜냐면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주고 그 막 우리 멤버들도 그렇고 우리 또 그때 나피디님도 그렇고 계속 믿어주고 이렇게 막 응원해주는데 여기서 제가 그만두겠습니다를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좀 회피일 수도 있지만 그냥 뭐 윗선에서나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좀 하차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그때까지 좀 기다리고 싶었어요.
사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우리가 가끔 그렇게 말이 없고 뭐 예를 들면 프로그램에서 어떤 두각을 드러나지 못하면 이제 병풍이라는 표현들을 이제 가끔 쓰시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 그 병품이 돼보지 않은 사람의 그 입장은 예, 이거 감당해내기가 진짜 힘들어요.
네, 맞아요. 너무 많은 생각들이 들잖아요. 내가 누군가한테 피해주나?
내가 빠져야 되나?
네, 보시는 분들 불편한가? 막 별의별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그 시기였죠.
제가 그 당시에 종민 씨를 뭐 이제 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나가지고 종민 씨가 저를 집에다 내려다 준 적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종민 씨를 지금까지 알아왔지만 정말 그렇게 어둡고 힘들어하는 표정을 그 차 안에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그랬어요.
가는 내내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올림픽대로를 가면서 종민 씨가 저를 데려다 주면서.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근데 사실 이제 그럴수록 더 프로그램에서 활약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라는 게
주눅이 들어서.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주눅이 들어서 이거 혹시 얘기했다가 혹시 뭐 흐름을 깨는 거 아닌가 뭐
네.
맞아요.
맞아요.
생각이 많아지면
예, 생각이 많아져.
맞아.
내가 하고 싶은 플레이를 절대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상황이 그런 악순환에 빠지면 사실 헤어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렇죠.
진짜 그 신지 씨는 좀 옆에 멤버로서 좀 지켜보는 입장은 좀 어떠셨는지.
그때 너무 힘들어해서 같이 옆에 있는 저도 그 힘들어하는 멤버의 모습을 지켜보는 게 굉장히 괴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를 타고 지나가면 원래 안 그랬던 사람이 이렇게 사람들 지나가면 저 사람도 내 국민청원에 찬성을 했겠지? 약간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하니까 제가 오빠 이거 커튼 내려, 커튼 내려 라는 얘기도 많이 했었고 그냥 항상 풀이 죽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그런 일이 늘 있을 수는 있겠지만 종민이 오빠한테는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워낙 밝고 워낙 착실하고 워낙 좋은 사람이니까.
그렇죠.
그래요.
근데 그런 일이 이제 일어나고 나서 진짜 마음이 아팠는데 근데 믿었죠. 오빠는 분명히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것이다. 근데 충분히 돌아갔고 대상까지 받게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제가 적응도 못하지만 그래도 코요태는 함께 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코요태 할 때마다 예, 쇼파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냥 푹 안겨가지고 그냥 우리 동생들이 이렇게 안마해주고 약간 이런 듯한 그냥 신지가 막 자기가 내 편 들어주고 막 아, 누가 뭐라고 하면 내가 뭐라고 해줄게. 어? 막 사실 리더로서 내가 아이들을 좀 끌고 가고 해야 되는데 제가 거기에 이제 푹 <laughs> 안겨가지고 이랬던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하차 할 때까지는 열심히 하자. 뭐 그런 생각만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가능한 빨간색이 한번 해봐요.
예, 가능한.
아니, 이걸 만들어보라 했더니 이거 말따라 해봐. 이렇게 만들어.
아, 그렇게.
자.
1박 2일에 김종민.
축하드립니다.
예능에 제일 처음에 이제 들어온 게 이제 재석이 형 때문에 입문을 시켜주셨어요, 재석이 형이. 그리고 제 능력에 비해서 너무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진짜 기분이 좋았던. 예.